안녕하세요. 저는 여제자 이반 김영희 집사입니다. 먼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 여제자 이반 네 명의 집사님들과 안중건 강도사님은 경북 김천시 장내리의 장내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장내교회는 개척 후 칠, 팔 년간 교인이 한 명도 없었고 어, 최근 들어 일곱, 일곱 명의 성도가 예배드리고 있는 작은 교회입니다. 교회를 기준으로 네 개 리에 백여 가구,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대부분, 대부분인 그곳은 어, 백오십 가구를 혼자 섬기고 계신 정수태 목사님이 계신 곳입니다. 저희 여제자 이반은 인원도 적지만 안중건 강도사님 이외에 선교를 많이 다녀오신 분도 최근에 이, 삼 년 안에 선교를 다녀오셨던 분도 없어서 선교지를 정하는 것부터 안중건 강도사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것은 혼자 바깥 출입이 어려우신 독거 어르신 가정 열 곳을 방문하여 직접 만든 반찬을 전달하고 장내교회를 소개하고 오는 것을 첫 사역으로 정했습니다. 요리양이 너무 많고 시간은 없고 하지만 손도 빠르고 요리도 척척 잘하시는 조영진 집사님의 주도로 반찬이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조영진 집사님 안 계셨으면 어떠, 어쩔 뻔했나 싶습니다. 두 번째 사역은 한방파스, 한방소화제, 간식, 비타민 등 전도 물품을 육십 개 정도 준비해서 이 일 동안 방문 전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한방파스는 곽효진 집사님의 미모를 등에 업고 제삼의 멤버로 도움을 주시는 신대기 집사님의 간곡한 요청과 후원을 받아서 어르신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 외에도 물질로 기도로 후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엄청난 벌레들과 마주했던 교회 청소와 사택도, 어, 대청소를 하기로 했고요. 마지막으로 마을회관에 방문해서 어르신들 손 마사지와 간단한 보드게임을 해드리기로 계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준비는 했지만 막상 낯선 곳에 가서 처음 보는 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일은 생각보다 두려웠습니다. 농촌의 특성상 대문이 열려 있지만 개가 짖거나 방문을 꺼려해서 <laughs> 내쫓음을 당할 수도 있을 거라 짐작하니까 떨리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대문 앞에서 천근만근 무거운 발을 떼며 어렵게 한마디 시작했습니다. 저, 개, 계세요? 아, 이 말 꺼내는 게 이렇게도 어려울 수가 있다니. 제 전문 분야가 아닌 곳에서는 매우 소심한 A형이지만 저도 나름 직업이 학생과 강사들을 가르치는 강사고 마이크를 들고 내 전문 분야를 강의하려 치면 나름 무대 체질이라 떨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저의 큰 착각이고 교만이었습니다. 계세요? 이 한마디가 그렇게 꺼내기 어려운 말일지 정말 처음 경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처음으로 고백하는 건데요.
짝으로 동행하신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마음씨 따뜻한 우리 사랑스러운 김종란 집사님이 담대하게 먼저 계세요! 라고 하셔서 <laughs> 제가 깜짝 놀람의 용기를 얻었답니다. 그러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구름 한 점이 없이 햇빛이 내리쬐는 팔월 중순, 일사병이 생길 것 같은 폭염에다가 몇 년 전 골절로 오래 걷지 못하는 제 다리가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몇 달 전 선교를 계획하며 나름 걷기 연습을 했는데도 말입니다. 안 그래도 더운 와중에 용기를 내 들어간 집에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지 않아서 번번이 방문 전달을 실패하고 돌아오며 허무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장례교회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곳에서 농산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팔십 대시래요. 새벽에 일하러 나가신 분들이 이렇게 더운 날씨에 아직도 밭에서 일하고 계셔서 집에 안 계신 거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걸어도 일이 땀범벅이 되고 잠시 차 안에서 에어컨 바람이라도 쐬지 않으면 너무 힘든 날씨인데 이런, 이런 곳에서 어르신들이 계속 일을 하고 계신다니. 다른 집사님들 마음은 모르겠고요. 저는 이때부터 마음속에 아, 더위에 대한 불만 푸는 것, 품은 것을 회개하고 더워도 웃으면서 계세요! 선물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외치며 방문전도를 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마을 회관들을 방문해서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손을 잡고 손 마사지를 해드리고 준비해간 간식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마사지라 서툰 솜씨인데도 아이고, 이런 호사를 내가 누려도 되겠나, 거기다 이 선물도 주는 거예요 라며 까맣게 그을린 얼굴로 환하게 웃으셨던 어르신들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렇게 이틀이 후딱 지나가고 마지막 날 방문전도하러 간 집에서 정말 기력이 하나도 없으셔서 계신 독거 어르신을 뵈었는데요. 처음에 분명히 숨은 쉬고 계신 것 같은데 아무리 불러도 못 일어나셔서 약간 걱정이 되었지만요. 조금 지나니까 일어나셨어요. 겨우 얘기를 나누게 됐는데 깨어나신 어르신이 자꾸 들어와서 앉으라고, 저기 바구니에 있는 자두를 좀 먹으라고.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앉았습니다. 며느리가 밥을 잘 챙겨줘서 잘 먹고 있고 자녀를 셋씩이나 서울에 좋은 대학 보내고 좋은 회사에 잘 다닌다고 자랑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력이 없으시고 너무 많은 농산일로 굽은 허리, 굽어진 다리, 손 이런 걸 보면서 아니 이렇게 아프신 어르신을 돌보는 자녀가 그 대단하신 자녀들 중에 한 명도 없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속상했습니다. 어르신의 그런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분명 우리를 여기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시고 이분은 꼭 천국 가야 돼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르신의 긴 자녀 자랑이 끝날 무렵 장례교회를 소개하고 거동이 불편하셔도 교회 차량이 모시러 올 수 있으니까 꼭 오시라고, 하나님이 어르신을 사랑하신다고 부끄럽게도 소심히 전하고는 급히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안위와 상관없이 그 아픈 몸을 하시고서도 자녀들이 욕되게 보일까봐 자녀들을 감싸시는 그분을 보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저에게 말씀하셨죠. 영희야 돌아와라 라고요. 일이 너무 바빴습니다. 먹고 살기가 너무 빠듯하고 세상이 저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해외도 아니고 잠깐 국내 선교조차 허락하지 않는 빡빡한 일들을 보면서 내가 뭘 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박 삼 일 동안 제가 하는 수업과 강의에, 강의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몇 달 전부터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짧은 기간 선교 가는 것이 엄청나게 대단한 각오와 결단인 양 교만한 마음을 품었었습니다. 말로는 먹고 마시고 숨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왜 이렇게 진작 선교하러 오지 못했나, 왜 건강하고 더 젊을 때 못하고 불편한 다리와 무거운 마음과 몸을 끌고 이제 왔나 하는 후회와 속상함, 회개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부끄럼도 잊은 채 펑펑 울게 되었습니다. 그 어르신의 세 자녀가 제 모습인 것만 같았고 나 같은 죄인을 기다려주시고 죽기까지 영원한 생명 주신 사랑을 저버렸던 저를 돌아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제자 훈련 기간은 저에게 많은 고난과 많은 시험과 도전을 준 기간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국내 단기 선교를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제자 이반 집사님들이 선교를 준비하는 동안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껴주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며 교회와 공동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교는 선교가 아닌 하나님이 은혜 주시려고 이끌어 주신 은혜 초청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이번 제자 훈련을 통해 부족해도 미련하게 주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에 반드시 서 있길 바라며 주님이 사용하시겠다면 순종으로 준비되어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도구로 어린 나귀로 주님과 동행하기를 꿈꿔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작고 부족한 저도 사용하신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선교보고 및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